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 일 서울의 한 병원에서 마운자로 주사를 맞던 환자들이 주목할 만한 소식을 들었다. 바로 오포글리프론이 칠십이 주 만에 체중을 최대 십 점 오 퍼센트까지 줄였다는 임상 삼 상 결과가 나온 것이다. 위약군은 이 점 이 퍼센트에 그쳤지만 고용량군은 평균 십 점 사 킬로그램을 빼며 확실한 차이를 보여줬다. 더 놀라운 건 혈당 지표, 심혈관 위험인자까지 전부 개선됐다는 점이다. 구토, 설사 같은 부작용은 기존 주사제와 비슷했고 중단율도 십 점 육 퍼센트로 낮은 편이었다. 한때 일상부진으로 주가가 십오 퍼센트 급락했던 일라이릴리는 이번 결과에 사 퍼센트 반등하며 재기를 알렸다. 한국도 가만히 있지 않는다. 일동제약은 아이디 일억 천오십이만 천백오십육으로, 디앤디 파마텍은 디디이에스로 각각 임상에 돌입했다. 글로벌 무대에선 노보 노디스크, 바이킹 테라퓨틱스, 로슈까지 먹는 지엘피 일 경쟁에 불을 지폈다. 업계는 단언한다. 주사가 아닌 알약이 시장을 뒤흔들 날이 머지않았다고. 이제 선택은 환자의 손으로 하루 한 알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.